작년까지만 해도 영국 최대 스포츠 언론인 스카이 스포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과 케인은 최고의 한 해를 보내면서 잔류 의사를 표했는데요. 삭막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런 화기애애한 모습은 어디 갔는지 최근 시즌에서는 상황이 악화되었고 이적 시장이 열리면서 케인의 이적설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손흥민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스카이 스포츠에서 케인의 이적과 손흥민의 이적에 대해 다룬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먼저 해리케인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의 이적을 토트넘에 요청한 사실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같은 리그 안의 팀으로 가는 걸 반대한다는 레비 회장의 확고한 입장 때문에 결국 케인은 스페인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확정짓는 것처럼 기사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외신에서 보도하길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해리케인의 이적료로 천육백억을 레알 마드리드에 요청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안첼로티 감독은 해리케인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로 인정하며 레알의 공격수 보강에 있어서 선수 영입 일 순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레알의 안첼로티 감독은 곧 서른 살을 바라보는 선수에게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미래 창출 가치가 없다면서 나중에 혹시라도 선수를 이적 시장에 내놓기라도 한다면 천육백억은커녕 자금 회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부했다고 합니다. 레비 회장은 돈을 그 정도로 주지 않는다면 절대로 케인의 이적을 허용하지 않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레비는 케인을 놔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사실상 케인의 이적이 갈 곳을 잃으면서 흐지부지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축구 전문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꼬집었습니다. 현재 손흥민도 케인보다 한 살이 더 많은 서른 살입니다. 아랍권에서 오일머니를 이용하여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한둘 기용하기 시작했고 이번에 레알 마드리드에서 벤제마도 나이 등의 문제로 사우디로 이적하였는데요. 손흥민도 노리고 있다는 보도가 연이어 나오고 있지만 아직 손흥민은 계약 기간이 일 년이 남아있는 상태이며 정작 해당 이슈의 당사자인 손흥민은 이 사실에 대해 입을 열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손흥민이 사우디로 가지 않는다면 레비 회장의 선수 몸값 요구로 강팀으로의 이적은 힘들다고 전문가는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레비는 손흥민이 만약 사우디로 이적한다고 의사를 표하면 약 천사백억 원의 몸값을 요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적을 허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돈에 의해 움직이는 스포츠로 인해 사우디를 중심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또 소식이 들려오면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